이번에는 또 어떤 수업을 만날 수 있을까요?
어디 가시는 건가요?
아, 지금 학생들이 기다리고 계셔서 수업을 배달하러 갑니다.
수업을 배달하러 간다는 이분. 과연 어떤 수업을 배달하러 가신다는 건지 일단 한번 따라가 봤는데요. 학생들이 수업을 받으러 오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직접 수업을 배달한다는 점이 참 신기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녀를 따라간 곳은 한 아파트 단지 내 마련된 체육시설. 먼저 도착한 학생들이 알아서 수업 준비를 하는데요.
다들 애견마다 보니까 운동하러 어디 나가기가 사실 어려워요. 그런데 운동은 하고 싶고 또 이렇게 다들 아기 낳고 이렇게 몸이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운동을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시에서 강사분 직접 와서, 와서 해주시니까 또 저희 아파트에 이런 공간이 있어서 활용할 수 있어서 이렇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자, 두 눈을 감고 감은 눈은
운동을 하고는 싶지만 여러 가지 여건상 할 수 없었던 지역 주민들끼리 모여 신청했다는 프로그램은 바로 요가 수업입니다.
가게 내쉬며 뒤로. 자, 골반 들고 내리고 다섯 번 하세요. 마시며 하나,
평범한 요가 같지만 일반 요가와는 좀 다르다고 하는데요.
내쉬며 뒤로. 자세가 좀 안 좋고 해서 허리나 골반, 척추, 어깨 통증 같은 거를 호소를 하시는데요. 지금은 그냥 기본 요가 동작 그거를 반복해서 따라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몸의 균형이 맞춰지고 좌우 불균형이 해소되면서 신체 즉 바른 정렬이 일어나게 예, 그런 쪽으로 수업 진행하고 있습니다. 내쉬며 배꼽 바라보기.
현대인들의 나쁜 자세를 바로 잡아줄 수 있는 동작 위주로 구성된 척추교정 요가입니다.
다섯, 여섯. 가슴을 바닥으로 살짝 누르면서 굽힌 등이 바르게 펴질 수 있는 그런 자세입니다.
첫 번째 자세는 허리를 비틀어주는 동작인데요. 척추 전체를 비틀면서 시원함을 주고 허리와 등과 어깨를 이완시켜 피로를 풀어주는 동작입니다.
왼팔 빼고 자, 골반 뒤로 발라하세요. 쭉쭉쭉쭉.
시옷자 모양의 다음 자세는 시원하게 기지개를 켠 듯한 동작으로 다리를 이완시켜주며 등과 허리를 곧게 신장시켜줍니다.
자, 호흡이 되게 손 뒤로 안 오셔도 돼요. 힘의 방향을 내 척추가 사이사이 넓어지고 다리 후면에 다리 후면도 열릴 거예요. 그리고 멀리
그동안 아이를 키우느라 몸과 마음을 잘 돌보지 못했던 엄마들에게 꼭 필요한 힐링의 시간이기도 한데요.
찌르면서 복부에
일주일에 한 번씩 강사가 직접 찾아오는 평생교육 프로그램 런앤런 강좌 덕분입니다.
요가 수업뿐만 아니라 다양한 강좌가 있어 시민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시민들이 원하시는 장소와 원하시는 시간에 원하시는 강사를 지원해주는 시민 맞춤형 평생학습 프로그램입니다. 언어 교양 프로그램도 있고요. 건강 스포츠 프로그램도 있고요. 부모 교육, 부모 자녀 교육 프로그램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같이 스마일.
가장 만족스러운 점은 수업을 받으면서도 수강료 부담이 없다는 건데요.
개인이 운영하는 시설은 비용이 많이 비싸요. 그래서 사실은 그런 데 다니고 싶어도 한 달에 막 십만 원 이상씩을 투자하기가 어렵죠.
근데 거긴 시간대도 있으니까요.
아, 그럼 여기는 여기서 하시는 거는 얼마 내고 하시는 거예요?
시간대도 무료예요. 무료예요.
세금을 다른 도시보다 한 네다섯 배 내시는 거 아니에요?
저희가요?
네.
<laughs>